안녕하세요, 낚만캠핑입니다. 아, 이제 날씨가 추워지고 있죠. 이럴 때 생각나는 대상어종 볼락. 오늘은 볼락 루어에 사용하는 지그헤드에 대해서 조금 알아볼까 해요. 어, 오늘 영상은 볼락을 좀 기본적으로 치실 줄 아는 분들은 생략하셔도 됩니다. 눈높이가 입문자, 그리고 볼락 루어를 시작했는데 아직까지 볼락을 한 마리도 잡아보지 못한 분들을 대상으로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 자, 다들 기본적으로 볼락 루어 낚시를 하실 때 지그헤드를 사용을 많이 하시는데, 어, 기본적으로 지그헤드는 일 그램, 일 점 오 그램, 이 그램, 삼 그램 요렇게 일, 일 점 오, 이, 삼 네 가지가 아주 많이 사용이 돼요. 그래서 처음 볼락 입문할 때 준비해야 되는 것들이 이 네 가지 지그헤드 일, 일 점 오, 이, 삼 요렇게 준비하시면 되고, 자, 많은 분들이 처음에 입문하실 때 지그헤드를 무겁게만 쓰려고 하는 그런 경향이 있어요. 왜냐하면 캐스팅이 잘 안 되니까 좀 멀리 던지려고 계속 삼 그램 이렇게 이 그램 이렇게 좀 무겁게 멀리 던지려고 무겁게 쓰시는 경향이 있는데, 지그헤드에 대해서 좀 더 깊게 알아보시면 사실 지그헤드는 멀리 던지기 위해서 무거운 걸 사용하는 이유도 있지만 지그헤드의 무게로 루어가 가라앉는 폴링 속도를 제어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쉽게 예를 들어서 볼락이 그날 활성도가 엄청 좋아서 집어등에 반응을 하고 표층까지 폈다. 그러면 굳이 무겁게 쓸 이유가 없잖아요. 가벼운 지그헤드 일 그램, 일 점 오 그램 이런 걸로 표층 낚시를 하시면 되고, 반대로 활성도가 좋지 못하고 볼락이 바닥층에서 머무는 날, 그런 날은 삼 그램, 이 그램으로 중층 이하 바닥을 공략하시면 돼요. 그런데 같은 바닥층이더라도 이 그램을 쓸 때와 삼 그램을 쓸 때가 입질 빈도가 달라지는 상황이 발생을 합니다. 그것은 왜 그런가? 볼락이 활성도가 좋지 못할 때는 쉽게 말해서 사람도 아, 오늘 움직이기 싫어, 너무 움직이기 싫어요. 그런 날 뭐가 하나 쑥 지나가면 반응이 느리잖아요. 어, 지나가고 난 뒤에 쑥 지나갔다. 뭐지?
이런 것처럼 볼락도 시각적으로 반응이 조금은 둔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빨리 지나가는 먹이에 반응을 쉽게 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같은 바닥층을 공략하더라도 활성도가 좋지 못한 날은 이 그램이나 비교적 삼 그램보다 가벼운 조금이라도 무게를 줄여서 사용을 하시면 볼락을 낚을 때 효과를 볼 수가 있어요. 입문자분들이나 볼락을 시작을 하셨지만 지금 크게 재미를 못 보고 계신 분들은 이 점을 한번 생각해 보시고 지그헤드 무게를 단순히 멀리 던지려는 용도로만 생각하시지 말고 폴링 속도를 조절하는 목적을 가지고 사용을 해보시면 조과에 분명히 좋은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사용하고 계시는 볼락 지그헤드는 납헤드로 된 지그헤드와 텅스텐 지그헤드가 있어요. 텅스텐과 납의 차이는 뭐냐면 같은 이 그램인데 부피 차이가 있어요. 확실히 납이 더 커 보입니다. 일단 같은 무게라도 크기가 다르다. 우선 납헤드는 캐스팅 시 텅스텐 헤드에 비해서 바람의 영향을 조금 더 많이 받아요. 아무래도 부피가 크기 때문에 비거리가 텅스텐 지그헤드에 비해서 조금 더 줄어들 수밖에 없고, 하지만 텅스텐 헤드와 납헤드의 장단점은 분명히 존재합니다. 텅스텐 헤드는 부피가 적으니까 바람의 영향을 덜 받아서 비거리가 조금 납헤드에 비해서 더 많이 나오는 건 사실이고, 물속에서 저항은 납헤드에 비해 텅스텐이 조금 덜 받기 때문에 조금 더 빨리 가라앉아요. 같은 무게라도. 이럴 때는 조금이라도 더 천천히 가라앉는 납헤드가 또 유리한 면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납헤드를 쓸 때의 유리한 점도 있고 텅스텐 헤드를 쓸 때 유리한 점도 있기 때문에 두 개 다 챙겨 다니시면 사실 좋아요. 그러나 굳이 하나만 챙겨 다니신다면 가격이 텅스텐이 훨씬 비싸기 때문에 납헤드만 사서 낚시를 하셔도 무방은 합니다. 하지만 바람이 좀 부는 날, 이런 날은 납헤드보다 텅스텐 헤드가 확실히 확실히 더 유리합니다. 자, 오늘은 입문자 분들께 어떤 지그헤드를 쓰는 게 유리한지, 지그헤드가 볼락루어에서 미치는 영향은 단순히 멀리 던지기 위한 도구가 아니고 볼락의 활성도에 따라서 폴링 속도를 조절해서 쓸 수 있는 그런 의미가 있다는 걸 여러분들께 꼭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자, 그러면 다음 영상은 제가 직접 갯바위에 볼락 루어를 가서 볼락을 잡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